구독, 좋아요, 문상 7장 쏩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지난번에 알비온 저택을 깼죠. 그래서 오늘은 순서대로 이 시계탑 스토리를 깨려고 합니다. 그럼 쭉 들어가서 단서를 찾아보죠. 단서 찾는 거는 겁나 쉬워요 여러분들. 그냥 던전 돌아다니면서 이것만, 이거 초보 탐정 장비 요거 버튼 5번 요것만 이렇게 누르면 돼. 자, 단서를 못 찾겠다. 그럼 여기 힌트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수상한 사람이 녹슨 스패너 앞에서 서성이는 걸 봤어요. 잠깐만, 이거 좀 빼놓고. 스패너가 이렇게 딱 녹슨 게 보여. 어? 증거 발견. 끝. 정말 이벤트 쉬워요. 어? 자, 또 한 번 더 제도를. 수상한 사람이 또 녹슨 스패너. 녹슨 스패너를 찾아. 얼마나 쉽냐 이벤트. 여기 있네. 끝. 발자국으로 보면 체구가 있는 사람인데 발소리를 들은 사람이 없다니 신기하군. 덩치가 큰 놈인데 발소리를 들은 사람이 없대. 그건 뭐지? 자, 또 스패너. 존나 쉽네. 뭐야. 자, 여기서 가부도 나오네요. 가부. 수상한 사람이 공구상자를 발로 차고 달아났다. 공구상자, 발에 한 대 맞은 듯한 공구상자 찾아보자. 어디야? 자, 이거구나. 발자국 있는 거. 아, 이제 찾았네. 자, 이렇게 찾았고. 수상한 사람이 작업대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거. 작업대. 자, 작업대. 여기 있네. 어? 아예 밥 안 먹었지. 자, 작업대 끝. 아직 단서가 설마 이건 더 필요한가? 자, 5번을 다 했어요. 단서가 이렇게 모였네요. 자, 이 단서를 해봅시다. 지금 현재 단서가 10개가 있고, 자, 또 이걸 사봐야겠죠. 단서를.
셜록입니다.
오늘 이거를 안 사서 이걸 또 내일 사서 같이 해야겠네. 맞지? 시간이 걸리겠났구나. 이거 영상은, 오늘 거랑 내일 거 합해가지고 같이 가겠습니다. 알았죠? 유튜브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시겠으면 다음 영상 이어질게요. 뿌잉! 자, 여러분들 오늘 알비온 저택의 비밀, 시계탑 오늘 스토리를 같이 추리하는 날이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 깨는 법은 아주 쉬워요. 자, 알비온의 시계탑. 자, 탐정장비. 여기 내용 잠깐만. 그는 공구사람의 기름 묻은 공구상자 먼저 찾아보고. 그래, 트둥이 어서와라.
자, 힌트를 바로바로 알려주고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추리하는 게 졸라 어렵거나 그런 게 아니야. 졸라 쉬워요. 맞죠? 자, 오늘 자, 두 번째 힌트는 뭐야? 또 공구 상자에서 기름. 자, 뭐 거의 공구 상자 다 여기 있네. 어? 증거 발견. 다 부시기 귀찮으니까 작업대. 자, 이번 힌트는 작업대네. 작업대. 작업대에서 뭘 꺼내는 걸 봤대. 그럼 작업대, 뭘 꺼내는 작업대를 찾아봐. 뭐 문, 책상이 열린 작업대 없나? 딱 보니까 여기 이게 이거네, 이거. 오케이. 자, 보통 이런 곳에 돌아다니는 건 도둑이지. 공구상자에서 기름. 공구상자의 힌트는 항상 여기에 있네. 자, 팔 생각 없어. 자, 수상한 사람의 녹슨 스패너. 녹슨 스패너 여기 있네. 자, 아주 쉬운 이벤트야. 이쪽으로 도망간 것인가? 이곳에선 도망갈 곳이 너무 많군. 자, 모든 증거를 다 찾았어. 아, 여기 있다. 아, 증거를 다 찾았으니까 여기 20개 모였지. 이거를 클릭을 하자. 자, 탐정 기록으로 이 증거를 하나하나 누르면 끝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성장 캡슐 보상이라 톱니바퀴 얻을 수 있겠네. 자, 시계탑의 수리공들에게 증언을 들어보았다. 요즘 시계탑 내부에 이상한 사람들이 출입한다고 한다. 검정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았다고 한다. 어떤 녀석들일까? 그중 지팡이를 든 덩치가 커다란 신사가 그들의 우두머리로 보인다고 한다. 덩치가 커다란 신사의 행동이 점잖았다고 한다. 덩치가 커다란 신사. 커다란 덩치의 신사가 시계탑에 출입하고부터 시계탑의 시간이 어긋나는 일이 많아졌다고 한다. 한 번은 시계탑 정비 중 두 명의 여자아이가 찍은 사진을 주운 적이 있다고 한다. 순간 커다란 덩치의 신사가 나타나 사진을 낚아채갔다고 한다. 커다란 덩치의 신사가 가까이 왔을 때 진한 기름 냄새와 태엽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사진을 보고 한번 쳐다보고 조용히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고 한다. 신사가 사라지고 시계를 봤을 때 시계 바늘이 어긋나 있었다고 한다. 덩치가 커다란 신사에게 가족이 있는 것일까?
덩치가 커다란 신사는 무언가 기계를, 기계로 된 무언가를, 기계로 된 몸을. 시계탑을 좀 더 수색해보기로 했다. 시계탑 내부에서 톱니바퀴를 발견했다. 수리공에게 톱니바퀴에 관해 물어보았다. 수리공이 처음 보는 규격의 톱니바퀴라고 하였다. 그렇다면 시계탑에서 쓰이지 않는 걸까? 톱니바퀴에는 운명의 톱니바퀴라고 쓰여있다. 운명의 톱니바퀴, 부품이 아닌 조직을 나타내는 표식이 아닐까? 왜 자꾸 시계의 탑의 시간은 어긋나는 것일까? 자, 보상을 다 받았습니다. 스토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나오겠네. 자, 이제 여기 지역 탐사가 끝났죠? 자, 뭔가 기계인간일 확률이 있겠네. 자, 오늘의 톱니바퀴 보상, 성장의 캡슐을 다 받아버리고, 여기서도 이제 뭘 살 수가 있겠죠. 오늘 사는 거는 이거네. 성장 캡슐. 자, 이렇게 성장 캡슐도 사면 오늘 끝. 자, 다음 영상은 또 이틀에 걸쳐서 요게 나올 테고, 네 번째 요게 나올 테고, 그리고 마지막에 히든 던전 들어가면은 이벤트가 완벽하게 분석이 끝나네요.